네, 이제 진삼국무쌍 여포전이 끝이 났으니까 이제 진전으로 가볼 텐데요. 확실히 진나라가 위촉오에 비해서 메인은 아니다 보니까 재미가 없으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후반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 보는 맛도 있긴 한데 하필 그 후반기에서 강유가 고군분투하는 이야기도 아니고 고나라 그 이후 이야기도 아니어가지고 애매하긴 하네요. 뭐 그래도 후반기 시나리오라면 진전을 플레이하시는 게 알기 쉽다 보니까, 네, 촉나라는 아무래도 제갈량이 죽으면 재미가 좀 없어져가지고 게임이 <laughs> 끝이 나니까 더 촉나라 그 이후의 이야기를 보려면 진나라를 가야 되긴 해요. 진나라 가봅시다. 궁극으로.
時は乱世、戦乱の時代。
근데 오장원 추격전이라는 이름을 보니까 제갈량이 죽었고 그 뒤를 쫓는 그런 것 같은데요.
後漢の末に 始まった群雄割拠、やがて三国 の定立へと収束する。三国、すなわち劉備の蜀、孫権の呉、 そして 曹操の魏。
네, 후반기 시나리오를 나레이션 분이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今、曹 操と劉備はすでになく、魏と蜀 をその 子 や孫が継いでいた。
근데 조조하고 유비는 삼국 정립이 되고 얼마 안 돼서 죽죠. 어, 근데 조비는 건너뛰고 갑자기 조해가 튀어나옵니다.
天下は三国のせ めぎ合いの中、次なる時代を目指す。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지금 오장원 시점이면 조비는 진작에 죽은 지 오래죠.
蜀 の上将諸葛亮は、魏に 対し幾度となく侵攻を繰り返した。しかし、魏の知将司馬懿がこれ に応戦、蜀軍をこ とごとく退ける。
음, 네, 제갈량이 북벌을 시도했지만 사마의가 이를 번번이 다 막아서고,
消耗する蜀と己の命。焦る諸葛亮は最後の勝負を敢行。五丈原の地に大々的な陣を展開、乾坤一擲の構えを見せた。魏軍を率いるは司馬懿、司馬師、司馬 昭、張俊から英知の一族。
네, 바로 출신 명단을 보여줍니다. 사마신의 가족들인데요.
その長たる司馬懿の視線は動き出す時代 の先を 見据えていた。
뭐 여기 진나라 플레이를 처음 하시는 분이라면 어, 이렇게 장수가 있는데 누굴 써야지 생각하실 수 있는데, 뭐 초보분이라면 음, 네, 약간 고민되긴 할 겁니다. 근데 제 추천은 뭐 사마사가 제일 편한 것 같고, 그 다음 뭐 사마소 아니면 장춘하인데 사마의가 제일 쓰기가 어려워요. 뭐 변변한 공격기가 딱히 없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대신 그 장춘하하고 사마의는 초반부만 등장을 하고 뒤로 가면 사마사하고 사마소가 스토리를 주도하기 때문에 아 얼마 등장하지 못하는 이 둘을 써보고 싶다 하시는 분은 이 둘을 쓰셔도 좋을 것 같고, 뭐 계속 쓰는 건 상관없으니까 후반부에 계속 나와도 그 게임을 쉽게 진행하고 싶다 그러시면 뭐 이 둘 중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사마사가 개인적으로 그 사마소보다 뛰어나니까 네, 사마사로 갑시다. 저는.
司馬資源、天
제일 쓰기가 음, 편하고 성능이 무난하게 강해요. 뭐 여포처럼 엄청나게 <laughs> 사기캐다 그런 것까지는 아닌데,
言ったか、諸葛亮。
네, 일단 사마소가
父上、なぜそのような。
진나라 건국을 약간 주도하니깐요. 이렇게 나오고,
我が血をかけて戦うに値する。
본래라면 뭐 사마소의 아들인 사마염이 세우겠지만 사마염은 아직 등장을 안 하죠.
それがいなくなる。これよりの戦はただ退屈となる。
뭐 사마염이 등장하려면 사마소 수염나게 그려야 되고, 아무리 근데 그렇다 보니까 일단 사마소를 주인공으로 삼고 있습니다.
いいじ ゃないですか。退屈だろうと楽なのはいいことだ。
네, 일단 성격, 스토리 성격으로 봐서는 귀차니즘이 대단한 친구로 등장을 하고, 사마사는 뭐
追撃 を始める。諸、気を抜くな よ。
はいはい。
아버지를 닮아서 침착하고 냉철하게 등장을 하죠.
でもだ。
わかってますって。
ふん。
旦那様、 好敵手を失い悲しゅうござい ますね。
네, 그리고 이번 칠 편에서 뭐 새로 추가된 인물인 장준하가 등장을 합니다.
旦那様こそ油断なさらぬよう ご一緒しても
그전 시리즈에선 계속 사마의가 혼자 싸우고 있었는데 이제는 가족들이 생겨가지고 이러고 있네요.
よろ しいですね。
ん、うん。諸葛亮。せめて完膚なきまでに蜀を叩くことこそ、貴様への手向けよ。行くぞ。
네, 바로 음, 진행을 하고, 보통 첫 스토리는 이렇게 뭐 진지 들으는 것도 없이 진행을 합니다.
諸 葛亮なき今、恐れるものはない。烏合の衆と化した蜀を打ち滅ぼせ。まずは戦線は押し返す。本陣前まで押し寄せた敵を倒すぞ。
네, 딱히 뭐 고치기란 건 없으니까 가보시면 될 것 같네요.
父上の手を煩わせた諸葛亮 はすでになく、我らの一層の隆盛が約束されました。
いや、これよ り世の混迷はさらに深まろう。
아, 양이
奴が抑えていたものが増えす
양이도 곧 사라질 것 같죠? 제갈량이 죽은 것 같으니까 이제 양이는 불화를 일으키면서 사라질 테고,
諸葛亮を失っても依然士気は高いか。
私たちは負けられない。
아, 성체 장비 딸인데 이렇게 등장을 합니다.
たくさん受け継いできた志に。
兄上、本当に諸葛亮はいないんです。敵の攻勢が緩まないのが。
狙いは外さない。将、この攻めはただの蛮勇だ。闇雲に突き進むだけのな。
つまり考えなしってことですか。
음, 근데 붙잡아서 이렇게 여포처럼 한 명 보내주시고.
けどそういう奴らの勢いはバカにな らない。
근데 뒤에는 그 진나라 장수 아닌가요? 왜 여기 있지? 청나라에? 네, 고상도 보냈고.
おお、素晴らしいご活 躍。
아, 근데 저거 본진으로 돌격하는 성체인가요? 잡고 가야겠네요.
素晴らしく輝いていらっしゃる。
와, <laughs> 이 적토마 타다가 이거 갑자기 조랑말을 타니까 속도가 느리긴 한데 그래도 뛰어가는 것보단 빠르니까요. 성체를 잡으면 이제 스토리가 계속 진행이 되겠죠. 계속 잡기 공격으로 보내줍시다.
敵将討ち取った。
아, 네, 사마부.
私一人ではかなわない相手。
사마부가 아마 사마의 동생이었으니까 수군님이겠네요.
時間稼ぎにはなったはず。
수군님이 본진을 맡아주시고 있고,
時間稼ぎだと。この抵抗は虚勢ということか。二手に分かれ進軍する。私と春夏は正面だ。
네, 정면으로 사마의하고 장춘화가 가고, 저는 이제 서쪽으로 가면 되겠죠.
使と将は西より攻めよ。
これ以上の進軍は被害を増すだけだ。
네, 초극은 역시 퇴각을 해야겠죠. 제갈량이 죽었는데 멀쩡하게 계속 싸우는 게 말이 안 되니까 일단 뒤쫓아갈게요. 음, 네, 곽회도 있고 카오시드도 많고.
ほう、おとなしく引き始めた。だがこの唐突、罠の可能性も高い。
아, 왕평.
追撃に流行り深追いしては危険だ。これより先は警戒して進軍せよ。
네, 왕평도 빠르게 잡아주시고.
諸も支柱を失っては強さを発揮できぬ。やはり叩くのは今しかないよ。
乱闘を逃がしても厄介ですね。ここで脅威たちを受ければいいです。
아, 위연. 네, 그렇죠. 위연도 아직 살아있을 테고, 그렇다면 붙잡아가지고 보냅시다. 아, 마대도 오고. 어, 예, 스킬을 쓰니까, 네, 스킬은 스킬로 대응을 합시다.
ああ、そんな怖い顔するなよ。気楽 にやろうぜ。
다행히 초반 전투에서 엄청 어렵진 않아요. 저번에 했던 그 뭐 합의나길전 같은 경우는 최종 스테이지다 보니까 적장이 강력하게 나오는데, 여긴 아직 맛보기 형식이죠.
この先へ行かせてなるものか。
어우, 번개 때문에 눈이 아픕니다.
いつもながらお見事な武勇。
아, 저거 관음병도 잡아야 돼요?
策 の出番もありませんが、その勢い、誰にも止められますまい。
네, 관음병이 쫓아오고, 네, 관음병 위험하니까 잡아봅시다.
兄上には隙というものがありませんね。
네, 잡았고,
おお、なんとも勇まし き戦ぶり。
이제 저거 튀어나온 장수가 누구죠? 강유인가? 아, 호전차.
案の定、我らを追ってきたな。今だ、門を閉めろ。
뭐죠? 왜 문을 닫는 거지?
託された思いにかけ て我 らは負けられぬ。
아, 아마 가둬두고 화공을 하는 형식인 것 같았는데 제가 들어오기도 전에 문을 닫아버렸어요.
火を放 て、家を焼き尽くすのだ。
네, 그거 아마 컴퓨터 문제일 테고, 뭐 저야 이득이긴 한데,
火に囲まれたとて慌てるな。
아, 문지기만 잡으면 되나요, 그럼? 네, 잡았고, 아, 호전차까지 파괴를 해야 됩니다. 호전차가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에 부수는 게 관건이긴 한데, 그럼 그냥 일반 공을 써가지고 파괴를 할게요.
ご乗船くださるか。このご恩は策 にてお返ししますぞ。
네, 한 번 더 스킬 써주시고, 네, 호전차 잡을 땐 정면에서 잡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뭐 옆으로 가면 엄청난 데미지를 주는 그 스킬을 쓰기 때문에 정면에서 싸우는 게 나아요.
兄 上に は隙と いうものがありませんね。
정면에서 다 잡아주시고,
私は負けるわけにはいかない。先人たちの意志を果たすまでは。
음, 네, 이제 들어가면 되죠. 여기 오른쪽에 있는 강요를 격파하면 이번 시나리오가 끝이 날 테고,
この月英、今より戦に 身を投じます。
네, 제갈량은 죽었지만 아직 월영이 살아있습니다. 아, 월영 역시 호전차 이끌고 나올 테고,
孔明様の意志は不滅です。この先、若き 竜たちが銀の世を築くでしょ
음, 근데 제갈량이 아무리 뛰어나도 이렇게까지 찬양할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네, 월영 잡아주셨고,
う。残された私たちでは勝て ないのです。
아, 조운도 있어요. 말이 안 됩니다.
孔明 様。
조운이 제갈량보다 먼저 죽었는데 갑자기 조운이 제갈량의 뒤를 잇겠다면서 이렇게 나와요. 네, 조운.
長支流、に変えてもここは通さぬ。
아, 예, 예, 스킬 써주시고, 네, 피했습니다. 일단 조운의 공격을.
まだ抗う者がいる。
아, 무쌍무장은 이게 좀 골치가 아파요.
負け 戦にも燃え 尽きぬ闘志。
스킬을 써대가지고 너무 많이.
諸葛亮殿、劉備殿の目指した陣をここで引いても私は諦めはしない。
네, 이제 강유만 남은 것 같은데 강유를 잡고 클리어를 해봅시다.
残るは脅威だけだ。奴を敬愛する諸葛亮のもとに送ってやる。
私は上将に誓った。
狙いは外さず。
真の 世を築くと、その誓いを果たせぬまま。
오, 강유 뭐 강력하게 나오긴 하는데 한번 각성을 써볼게요. 네, 각성.
誓うだけならば誰にでもできる。
각성으로 계속 찔러주시고,
果たして貴様は。
네, 뭐 딱히 공개한 건 없기 때문에 가볍게 클리어를 했습니다.
上将、上将 のお志、果たしてみせます。
バカめ。志を唱え、その実、情でひた進むだけの輩が。まあいい。諸葛亮よ。貴様なき今、私は思うままに進むのみよ。死、将、
네, 갑자기 뭐 강유하고 잔당들을 격파를
乱世の 罪とは何だ。
世を乱す。
하고
まさに言葉の通り。
갑자기 질문을 던지는데요.
天下の平穏を破り、戦火をもたらすことと存じます。
こんな面倒ばかりで面倒くせえことですかね。
愚か者が跋扈する。乱世の罪のすべてはそこに行き着く。才ある者が時代を動かす。そ れは良い だろ
아, 역시 사마의 생각이 이렇습니다.
う。だが、才なき者が我も我もと立つ。
재능 없는 자는 나서지 마라.
それは 天下に対する冒涜とさえ言える。わかるな、死、将。故に我らは、己 の才。
아, 뭐 고리타분한 소리를 하니까 스킵을 할게요.
希代の軍師諸葛亮は五上元に没した。
아무튼 너희들이 지도자가 되려면 실력을 기르고 닦아야 된다, 이런 말입니다.
指導者 を失った 蜀は国力と体制を整えるべく軍を撤収する。
근데 제갈량이 죽었고,
好敵手として諸葛亮と戦を重ねた司馬懿はその死に万感を抱く。
제갈량이 죽은 촉은 일단 정비를 위해 가지고 후퇴를 합니다.
己が認めた才が一体今、時 代はどのように動いていくのか。
알고 보니 사마의는 제갈량과 싸우는 걸 즐기고 있었는데 호적수가 사라지자 약간 실망한 것 같네요.
司馬懿は天下 と、そして自分の取るべき道を進慮する。そのよねんご、司馬懿 にと って憂うべき事態が起こる。
어, 그리고 순식간에 사 년이 흘렀습니다. 사 년 뒤면 뭐 이백삼십팔 년 정도겠죠?
上兵を本拠に両党一帯を領する公孫淵が反乱。
그리고 요동에서 반란이 일어나고,
自らを燕王と称 する魏からの独 立を宣言したのである。
그럼 요동 정벌이 나올 텐데,
まさに凡愚、群雄割拠へと素行する妄動に憤る芝居。
네, 이때 연의에서도 사마의가 병력을 이끌고 관구검이랑 같이 공손연을 토벌하러 가죠.
このような乱世の具を絶やし、才ある者による時 代を築くため。芝居は司馬師、司馬昭、王元 気らと共に城兵 へと赴く。
네, 이번엔 장춘화와 빠지고 왕원이가 들어왔는데요. 양평으로 떠나는 스토리, 양평 전투인데요. 네, 이건 뭐 다음 영상에서 계속 해보도록 하고, 뭐 왕원이도 사마소 부인이다 보니까 계속 끝까지 따라갑니다. 그래서 굳이 초반에 안 써도 후반 가면 아주 자주 쓰게 되어 있어요. 네, 일단 아무로 아무나 그 시작을 해두고 세이브하고, 오장원 추격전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부터는 뭐 양평 전투부터 시작하도록 합시다.
この司馬仲達の脂肪、見せてやろう。